자, 아티스트 임영웅님 지금 이렇게 싱어송 위크 공개됐죠. 일주일 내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아이맥스 나와 있습니다. ED 자막도 있고요. 스크린 X도 지금 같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스케줄 공개됐습니다. 해피 추석하고 자막은 없다 하고 왕십리 돼 있고요. 지금 스크린 X 자막 싱어롱 같은 경우도 지금 영등포, 울산, 용산, 광주, 대구, 센텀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ED 일반 같은 경우도요, 자막 싱어롱에서 강릉, 대전, 용산, 인천 이렇게 지금 스케줄 나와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9월 16일 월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아이맥스관 9월 12일 목요일 13시 증정 경품은 렌티큐렐 미니 포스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막 시그널 해가지고 자막 싱어롱 예매 오픈 같은 경우는요, 9월 12일 목요일 13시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린 친구들 반응 보면은요, 내 자리가 있을까 설렌다, 예매해야겠다, 아침부터 어깨춤을 춘다, 덩실덩실 막 또 이렇게 <laughs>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싱어롱 상영회 때 응원봉 가져가도 되나요? 엄마 따라서 콘서트 갔다가 아티스트 임영웅 팬이 됐는데 엄마와 같이 영화 첫 상영 보고 왔습니다. 추석 때 싱어롱 상영회가 있다고 해서 저도 엄마도 싱어롱은 처음이라 궁금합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들고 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들고 가셔요. 괜찮습니다. 꼭 가져가세요. 상한콘 느낌이죠. 응원봉 있으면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 제어는 없지만 들고 갑니다. 이렇게 또 답을 또 해주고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또 10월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10월이 팬사인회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뭐 팬미팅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또 이런 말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 임영웅님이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이제 키우고 싶었는데 여건상 이제 엄마가 또 일을 하시고 영님 혼자 좀 있기도 했고 또 손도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키우지 못했는데 여건상 지금 와서 이제 좀 이렇게 좀 소원을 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소에 대해 지금 이게 어디냐라는 이제 추측이 있었는데 한 팬분께서 여기 이 극장 내에 있는 대기실 아닙니까? 또 이런 글을 주셨어요. 근데 그게 또 맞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이제 용산 같은 경우는 극장 개봉을 하면은요, 정말 많은 스타들이 다 와서 무대 인사하고 해요. 요즘에는 이제 한국 영화 같은 경우는 무대 인사 안 하면은 안 되거든요. 거의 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기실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팬이 추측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좀 예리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은 아마도 이 용산의 이 스타들 대기실이 아니냐, 또 이렇게 또 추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이 공간 정보 아시는 분 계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은행에서 또 이렇게 자선 축구대회 촬영 현장 스케치를 또 공개를 했습니다. 하나티비 유튜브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보면은요, 기성용 선수 먼저 나오고요. 다 축구 선수들이죠. 아티스트 임영웅님 소개되고 있습니다. 공이 예쁘네요. 이렇게 드리블도 하고요. 이렇게 팀원들과 또 함께 예쁘게 찍었습니다. 아, 메이크업도 했네요. 와, 네, 어우, 기세가 등등해 보이죠. 사진으로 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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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네, 이렇게 다 맞췄네요. 신발을, 축구화를. 그쵸? 아, 정말 세기의 대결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상대팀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임영웅 팀이 무조건 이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팀 경기이기 때문에 영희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티켓팅이 전쟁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중국 반응도 굉장히 핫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이거 이제 인스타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국어로 막 써있죠. 뭐라고 뭐라고 막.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다른 이제 가수들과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top 8이죠, 8. 그래서 지금 8번째로 들어와 있고요. 임영웅 써 있고요. Trust in me, 이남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지금 이게 보면은 댓글도 막 다 이렇게 중국어고 댓글도 다 중국어예요. 글도 본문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거 좀 해석을 해보면요. 이게 지금 최근 한국 갤럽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2000년 초부터 현재 K-팝 1위까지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임영웅 요거죠, 요거. 임영웅 딱 들어와 있고요. 댓글도 다 막 이렇게 한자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도 임영웅님이 반응이 괜찮다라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뭐 가서 활동한 적도 없잖아요. 그쵸? 굉장히 또 핫한 상황이 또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계정 자체가 약간 이제 좀 중국 분이 만드신 것 같죠? 이렇게 우리나라 이제 스타들이 좀 많죠. 나영석 PD도 지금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국을 좀 좋아하는 어떤 이제 그런 매체 같은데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또 언급이 됐다. 또 여기 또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뭐 BTS, 뭐 슈퍼주니어 되게 많네요. 네, 핫한 어떤 가수들은 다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는 상황 같은 걸 다 지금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은데 임영웅님도 이렇게 같이 언급이 된 거죠. 엄청난 게 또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칼럼인데요. 쫓고 쫓기는 암표와의 전쟁하고 또 이렇게 언급이 됐습니다. 이렇게 임영웅의 서울 콘 암표 값이 500만원대까지 나왔다. VIP 16만원인 거 치면은 약 30배다. 임영웅 측은 불법 거래가 의심이 되면은 취소했다. 또는 소유자에게 소명을 요청하겠다라고 전쟁을 했다. 뭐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죠. 그 이후에 뭐 아이유 다 언급되고 있고요. 지금 다 굵직굵직한 가수들만 지금 다 또 암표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근절돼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언급됐고 대응 방법 지금 또 같이 나오고 있는 또 그런 상황이죠. 또 차승원 님이 또 이렇게 지금 영화랑 삼시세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영화 이제 좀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언급이 됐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첫 번째 게스트로 임영웅이 나온다고 해서 화제를 모았다. 예능에 잘 출연하지 않는 임영웅이다. 또 세 명의 조합이 좀 낯설기도 한데 어떤 케미가 나올지 뭐 기대가 된다. 임영웅 그 친구 정말 좋았다. 잘 될 수밖에 없는 친구다. 근데 그런 장점을 많이 가진 친구였다. 담백하고 보통 예능에 나오는 게 두 부류인데 하면서 좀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담백한 친구다라고 언급했고, 차승원님과 유해진님 두 분 다 임영웅님 처음 보고서는 오 임영웅이다 라고 했는데 10분 지나니까 또 편안하게 또 이렇게 대해줬다고 합니다. 그쵸, 뭐 아무리 슈퍼스타지만 또 이렇게 같이 있다 보면은 다 탑이잖아요, 지금 각 분야에. 그쵸? 그래서 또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많이 나올 거예요. 삼시세끼가 얼마 남지도 않았지만 이 차승원님이 지금 영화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사가 계속 나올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또 무대 인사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영수 덕분에 행복합니다. 팬 폭발했다. 와, 이거 진짜 고퀄이네요. 이거는 네, 물고기 뮤직 측에서 제공한 거네요. CJ 측에서. 매출 1위죠. 뭐 엄청나죠. 또 임영웅 홈이 지금 100만 뷰 코앞이다. 8일 만에 89만 뷰 달성했다라고 또 언급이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또 내가 10월이 되고 싶다. 엄마들 난리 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엄마들만 언급하고 있는데 엄마들만 그런 게 아니죠. 지금 어린 친구들도 반응이 뜨겁습니다. 엄마 따라 갔다가 팬 돼가지고 같이 영화 보러 다니고 이런 팬들이 지금 한둘이 아닙니다. 이 사진 화제입니다. 10월이 귀엽다, 뭐 졸기다, 내 앞에 있었다 이런 반응이고요. 또 내일이 장민호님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축하의 메시지를 보낼 것으로 또 예상이 되죠. 형님이잖아요. 무명 시절부터 챙겨준 형님이기 때문에 당연히 만나면 더 좋겠지만 스케줄 다 있으니까 카톡이라던가 단톡방에서 분명히 다 축하를 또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장민호님도 당연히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 생일 때 그렇게 했을 것이고요. 다들 뭐 만나겠네, 서로 축하하겠다, 단톡방 터지겠다, 뭐 이런 반응도 지금 또 있고요. 또 저 일반인들 반응을 좀 볼게요. 임영웅 정도면 연봉이 700억 아니냐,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제 말을 한 건데 그 정도 되지 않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700억 원 너무 <laughs> 너무 높은 금액 아닐까요? 이거는 우리나라 가수 중에 이런 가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top class인 건 확실하죠.